오냐? 야, 큰아빠인데 이거 보고를 해라. 인사를 정중하게. 아, 보고를 해. 큰 경계로. 야, 똑바로 해가지고. 야. 아니, 보고를 하세요. 큰아빠인데 처음으로 보고. 자, 차리야. 아니, 빨리, 빨리 보고. 자, 아니, 큰아빠 빨리 받아주세요. 인사. 아, 지금 빨리 하면 해야 돼. 이거. 증거 자료 해야 돼. 큰아빠를 저, 자. 아, 그대로 받아주면 돼요.
아, 진짜 미치겠네. 신고합니다. 병장 김재민은 2012년 1월 24일부터 동년 동월 25일까지 입학을 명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필생!
오, 박수, 박수. 박수 한번 하십시오, 박수. <laughs> 저 고모분들도 인사하고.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 이게 반갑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들어오시죠.
아, 서울서 벌써 왔다고.
예, 이제 아침 7시에 나와가지고.
빨리 왔네? 이 차는 뭔 차인데?